보증 때문에 무너진 거예요. 회장 인감이 찍혀 있다고요.
이 번호 폐기 처리로 등록돼 있습니다.
폐기면 위조냐, 내부냐? 오늘 안에 정리하라고.
계열사 부도 속보가 터진 지 두 시간도 안 됐습니다. 비상대책회의실에는 보증계약서 한 장이 놓였습니다. 이미 누군가는 책임을 떠넘길 준비를 끝낸 상태였습니다. 한도윤은 법무팀 문서실로 내려갔습니다. 보증계약서 원본을 다시 꺼냈습니다. 조항을 확인했습니다. 연대보증, 채무 범위 무제한이었습니다. 인감면을 확대 출력했습니다. 번호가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결재란에는 이름이 세 개 찍혀 있었습니다. 회장 라인처럼 보이는 구조였습니다. 그런데 인감 번호는 폐기된 번호였습니다. 폐기됐는데 결재 라인은 정상이었습니다. 이건 충돌이었습니다. 한도윤은 결재 순서를 다시 체크했습니다. 누가 먼저 승인했는지 확인했습니다. 날짜가 맞지 않았습니다. 보증서 날짜와 폐기 처리 날짜가 겹쳤습니다. 같은 날 폐기하고 같은 날 보증서에 찍었다는 얘기였습니다. 이상했습니다. 한도윤은 스캐너에 보증서를 다시 올렸습니다. 파일명을 저장했습니다. 유에스비에 복사했습니다. 이 보증서는 누가 만들었는지 찾아야 했습니다. 비서실 기록관리 서버에 접속했습니다. 폐기 문서 보관 폴더를 열었습니다. 폐기 결재 문서를 검색했습니다. 해당 인감 번호로 필터링했습니다. 결재 문서가 한 건 나왔습니다. 그런데 첨부 파일이 없었습니다. 폐기 사유만 텍스트로 남아 있었습니다. 사진이나 스캔본은 누락돼 있었습니다. 한도윤은 접근 로그를 확인했습니다. 특정 시간대에 외부 아이피가 찍혀 있었습니다. 외부 접속이었습니다. 해킹 가능성이 보였습니다. 한도윤은 메모를 작성했습니다. 외부 해킹, 첨부 파일 삭제 추정이라고 적었습니다. 그런데 로그를 다시 보니 이상했습니다. 외부 아이피라고 표시됐지만 접속 시간이 근무 시간이었습니다. 보안팀에 문의해야 했습니다. 한도윤은 전화를 걸었습니다.
해당 아이피 추적 가능한가요? 보안팀은 확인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서미정은 회장 자택 응접실에 앉았습니다. 서류 가방을 테이블에 쏟아냈습니다. 계열사 자금 흐름표가 펼쳐졌습니다. 부도 직전 회장과의 통화 캡처도 꺼냈습니다. 보증 지시하셨잖아요. 서미정은 통화 캡처를 손가락으로 짚었습니다. 여기 보세요. 보증건 처리하라고 하셨어요. 문장 하나만 강조했습니다. 전체 통화 내용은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자금 흐름표에도 형광펜이 그어져 있었습니다. 회장명의 계좌에서 나간 금액만 표시했습니다. 들어온 금액은 빠져 있었습니다. 서미정은 이 자료를 들고 법무팀에 갔습니다. 회장이 보증 지시했다는 증거입니다. 한도윤은 자료를 받았습니다. 통화 캡처를 확대해서 봤습니다. 타임스탬프가 찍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통화 전체 녹취는 없었습니다. 문자 캡처 한 장뿐이었습니다. 맥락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서미정은 이걸로 충분하다고 말했습니다. 한도윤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본사 별관 지하 창고로 내려갔습니다. 철제 캐비닛이 줄지어 있었습니다. 먼지가 두껍게 쌓여 있었습니다. 폐기 완료 스티커가 붙은 구역이 보였습니다. 한도윤은 손전등을 켰습니다. 캐비닛 문을 열었습니다. 봉인 스티커가 찢어져 있었습니다. 누군가 먼저 열었던 흔적이었습니다. 안쪽에 구형 인감관리 대장이 있었습니다. 수기로 작성된 대장이었습니다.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인감 번호가 적혀 있었습니다. 반출일시도 기록돼 있었습니다. 반납 확인란은 비어 있었습니다. 미반납 상태였습니다. 한도윤은 날짜를 확인했습니다. 보증서 날짜와 일치했습니다. 반출 서명란을 봤습니다. 서명이 희미했지만 읽을 수 있었습니다. 회장 이름이 아니었습니다. 한도윤은 대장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페이지를 한 장 더 넘겼습니다. 같은 인감 번호가 또 나왔습니다. 반출 기록이 세 번이었습니다. 법무팀 회의 테이블에 자료를 펼쳤습니다. 구형 인감관리 대장을 가운데 놓았습니다. 전자결제 로그를 왼쪽에 배치했습니다. 씨씨티브이 출입 기록을 오른쪽에 놓았습니다.
한도윤은 대장 반출 서명을 확대했습니다. 전자결재 승인자 이름과 대조했습니다. 창고 출입카드 기록도 확인했습니다. 세 개가 모두 같은 이름을 가리켰습니다. 윤태석이었습니다. 회장 라인이 아니었습니다. 서미정이 말한 회장 지시 날짜를 다시 봤습니다. 대장 반출일시와 맞지 않았습니다. 이틀 차이가 났습니다. 한도윤은 전자결재 경로를 추적했습니다. 보증서 결재는 회장 라인을 우회했습니다. 윤태석이 직접 승인한 건이었습니다. 회장 결재는 거치지 않았습니다. 인감만 회장 명의였습니다. 한도윤은 메모를 수정했습니다. 외부 해킹을 지우고 내부 반출이라고 적었습니다. 윤태석이 폐기 인감을 반출하고 미반납한 채로 보증서에 사용했습니다. 기록이 모두 남아 있었습니다. 이사회 임시 소집 회의실에 화면이 켜졌습니다. 대장, 로그, 출입 기록이 삼분할로 투사됐습니다. 한도윤이 앞에 섰습니다. 폐기 인감 반출 승인자는 윤태석입니다. 화면에 서명이 확대됐습니다. 전자결재는 회장 라인을 우회했습니다. 결재 경로가 붉은 선으로 표시됐습니다. 창고 출입 기록도 일치합니다. 카드 로그가 화면에 떴습니다. 보증서 날짜와 반출일시가 같습니다. 타임라인이 겹쳐졌습니다. 회장명의 보증은 무권 대리입니다. 법적 근거 조항이 화면에 나타났습니다. 권한 없는 인감 사용으로 효력이 없습니다. 윤태석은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건 조작이야. 한도윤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화면에 구형 인감관리 대장 원본 사진을 띄웠습니다. 대장은 봉인 구역에서 발견됐습니다. 봉인 스티커는 훼손돼 있었습니다. 미반납 표시가 세 건입니다. 이사회는 침묵했습니다. 한도윤은 마지막 화면을 넘겼습니다. 채무 전가는 기록상 지시 라인으로 환원됩니다. 폐기됐어야 할 인감은 창고에서 나왔고 책임은 기록 속에 박제됐습니다. 결국 남은 건 감정이 아니라 서류와 기록이었습니다.